목회를 해오면서 어, 성도들을 이렇게 봐도 그렇고요, 제 자신을 봐도 그렇습니다. 많은 경우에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지 않는가? 그런 질문을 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변화를 이루셨나요? 혹은 지금 변화되고 있는 상황인가? 궁금하기 그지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을 보면 사울이 바울로 변화되는 유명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사울이라는 사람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예수님을 핍박하고 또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열심을 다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가 사도행전 구 장을 보게 되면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길을 가는 이유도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요, 교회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그들을 체포해서 예루살렘으로 끌어오기 위해서 가는 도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은혜를 베푸심으로 핍박자 사울이 변해서 복음 전도자인 바울이 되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또 여러분 모두에게 서로 간에 하고 싶은 질문이 또 있게 되는데요. 왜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바울 같은 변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바울처럼 사울이 바울로 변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왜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지 않는가 하는 그런 것인데요. 어, 누구 때문입니까? 좀 외람, 외람된 표현이지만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그런 것일까를 생각을 해봐도 그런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예로 들었던 바울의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선조들, 하나님의 거룩한 손에 붙들려 쓰임받았던 믿음의 선조들에게는 이런 변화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누구 때문일까? 나 때문입니다. 공동체로 본다 그러면 우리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니라고 부인해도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좀 심령이 좀 부드러워야 되는데 아주 강팍한 심령이 되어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지요. 어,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가끔씩 그러세요. 뭐 자주 그러는 것도 아니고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저한테 목사님 말씀을 통해 은혜 받았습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은혜 받은 것과 똑같은 것이 뭔가 변화되는 것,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집회에 가서 내가 은혜 받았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런데 그 말씀하기 이전과 말씀한 이후의 삶의 모습을 보면 똑같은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이건 어떤 의미인가 하면 은혜 못 받았다는 것의 증거죠. 그래서 어떤 성도는요, 어, 교회를 다니다가 아, 이 교회는 은혜가 없고 이 교회 성도는 목사는 목사를 잘 못하고 그래서 은혜가 없네 그러면서 다른 교회로 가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열심히 예배 드리는 일에 열심을 다하고 봉사도 잘하고 설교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하지요. 진작 이 교회로 올 걸. 그렇게 자신의 선택에 박수를 보내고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말은 그렇게 잘하는데요, 여전히 변하지 않은 자신의 모습을 곧 발견하게 되면서 대개의 경우는 또 다른 교회로 옮기기도 하고요. 또 낙심해서 신앙을 포기하는 그런 성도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너무나도 거대한 큰 질문이기 때문에 질문을 던진 그 누구도 간단하게 대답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어버리는 부분에 대하여 짚어줄 수는 있을 것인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유명한 비유의 말씀이기도 하고요, 해석하기 쉬운 듯한 그런 말씀이기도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비유를 통해서 찔림을 받기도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말씀의 내용은 간단하죠. 사 절 말씀 중에 보게 되니까요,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와서 큰 무리를 이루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크다라는 말은요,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한국말은 최상급, 비교급 이런 말이 없는데요, 영어 보면 비교급, 최상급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 이 최상급이라는 말의 뜻은 뭔가 하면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지금까지 예수님으로 인해서 모였던 사람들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집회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그 엄청난 수가 모인 집회에서 예수님께서는 대단히 이상한 비유의 말씀을 주고 계세요. 제가 대단히 이상한 비유의 말씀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의 내용은요, 네 가지 밭과 떨어진 씨의 비유, 유명한 말씀이죠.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씨 뿌리는 자가 와서 씨를 뿌리는데 무차별적으로 뿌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씨는 네 종류의 장소에 뿌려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열매를 맺는 곳은 한 종소, 장소뿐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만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말씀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사람들은 가시떨기, 어떤 사람들은 좋은 땅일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역사 전체로 생각을 해본다고 그러면 말씀의 능력이 세계 역사에 엄청난 영향과 열매를 안겨주었다는 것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열두 명의 제자를 남겨놓고 가셨습니다. 그죠? 한 명 가룟 유다는 자살하고 또 다른 사람 맛디아라는 사람이 채워져서 열두 명의 제자가 남, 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록 열두 명의 제자를 남겨두셨지만 이 그들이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이 전 세계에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기독교는 세계 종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인식세계에 미친 영향도 엄청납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요게 조금 좀 귀에 잘 안 들으실 텐데 젊은 분들 한번 세계사 배웠던 거 생각을 해보세요. 헤브라이즘과 헬레니즘, 서양사의 사상사의 두 줄기잖아요. 헤브라이즘, 헬레니즘. 예컨대 어, 그 중에서 헤브라이즘이 우리 기독교 문화하고 기독교의 그런 인식이고 그렇고 한데요. 우리 모두가 믿고 있는 복, 보편적인 인권, 즉 모든 인간 평등하다는 인식은 헤브라이즘에서 비롯되고요, 기독교에서 유래한 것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본문은 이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바꾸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그 중에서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말씀은 사람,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마다요, 어, 하나님 말씀 이외에 다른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변화시키려고 하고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들은요, 자녀를 강압이라는 힘을 사용해서 변화시키려고 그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요, 나도 모르게 부모님들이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경우들이 있다고 그래요. 또 돈이 많은 사람들은요, 돈의 힘을 사용을 해서 타인을 행동을 바꾸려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일어나는 변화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힘으로 외적인 행동을 바꿀 수 있지만 내적인 마음의 변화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힘으로 억압을 당한 사람들은요, 마음속에 분노를 품습니다. 네가 돈 있으니까, 내가 힘 있으니까 내가 지금은 아무 소리 못하지만 나중에 보자, 그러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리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보면 자세히 말씀하고 계시죠. 또 말씀으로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 유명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에 사람들이 네 명이 상에다가 뭐 들것이라고 해도 똑같은 말씀이라고 그러는데요, 중풍병에 걸려서 움직일 수조차 없는 사람을 네 사람이 들것에 들어서 상에 들어서 메고 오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고 계시잖아요. 그 모습을 보고서 예수님께서 십일 절에 보게 되니까요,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불가능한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정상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비추어 보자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먼저 하실 말씀이 질병아 떠나가라, 그렇게 말씀하셔야 맞잖아요. 예수님 말씀에 능력이 있으니까 그 사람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병이 나았으니 상을 들고 걸어가라. 그게 맞잖아요. 정상적이고 그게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상상할 수 없는 말씀, 곧 전혀 움직일 수 없는 중풍병자를 향해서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계시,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중풍병자가 일어나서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 말씀의 힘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명령할 뿐만 아니라 그 명령을 지킬 능력까지도 부여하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 있으십니다. 빛이 있으라 명령하시니까 빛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게 되니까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거듭, 거듭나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어, 제가 학교 다닐 때에, 지금도 제가 어제 그제 말씀 준비하면서도 아, 후회했고 지금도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제가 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때 그랬어요. 국민학교 다닐 때는 영어를 몰랐으니까 어, 성경 구절을 딱 써붙여 놓고 늘 기도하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걸 누구도 얘기해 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집에 보니까. 그런데 어쨌든지 간에 제가 성경이 아니라 명언 한 구절을 적어서 책상에 붙여놓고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 명언이란 명언즉슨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유명한 격언이잖아요. 그걸 또 잘난 체하고 영어로 딱 써붙여놓고 써놓고 공부했었는데 제가 그래도 공부를 못했는가 봐요.
그때는 그 격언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로마가 작게 시작해서 온 세계를 이천 년 동안, 천몇 년 동안 지배하는 나라가 되었던 것처럼 나도 그렇게 큰 사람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걸 써놓고 그게 전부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물론 의미는 말이죠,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격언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격이 다른 그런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점진적으로도 항구적으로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서 변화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게 골고루 선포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착한 사람이나 믿을 만한 사람이거나 그리고 염려가 없고 상태가 좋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오늘 우리가 읽은 비유의 말씀 제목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여러 비유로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런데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무차별적으로 조건 없이 말씀을 전하지요. 네 부류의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요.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이 은혜지만 들을 자격이 있어서 듣는 것이 아닙니다. 어, 종교적인 가르침이나 교훈이나 또 하나님 말씀이나 예전에는요, 중세시대만 하더라도 소수의 종교 엘리트, 엘리트들만 그것을 독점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여러분, 성경 말씀이요, 지금은 누구나 믿음 있으면 가서 살 수 있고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중세시대에는요, 오직 신부들만 성경을 읽을 수 있었고 성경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는 접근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시대에 이런 가르침, 모든 사람들에게 편만하게 전해지는 생명과 진리의 말씀에 대한 가르침은 성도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기쁨인가를 알 수 있게 하는 그런 말씀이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들었는데요, 짧은 말씀인데 어느 전, 전도 전문 사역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이 하는 얘기가, 사실 전도라는 말이 요즘처럼 천대받는 시절도 없을 것이다. 전도는 이제 거의 폭력과 강요 비슷한 수준의 언어로, 언어로 격하된 것 같다. 물론 이런 상황이 오게 된 대부분의 이유가 그리스도인들의 잘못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난 주간에 목회 세미나를 못 가고 어, 오후에 가서 밤에 그 자료를 좀 얻어가지고 왔는데요. 거기 보니까 우리 기독교가 끼치는 영향력이 캐톨릭과 불교에 비해서 반 이하도 안 되는 그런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지금 여론조사가 된 것을 제가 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들을 잘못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전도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라면 말씀이 무차별적으로 그리고 조건 없이 누구에게나 선포된다는 것은 큰 은혜고 큰 특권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목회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우리 동두천감리교회, 정상적인 그 표현으로 말씀드리면 기독교 대한감리회 동두천교회, 그죠? 기독교 대한감리회라는 우리 교단의 명칭이, 정식 명칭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리교회에는요, 당회, 구역회, 또 지방회, 연회, 총회라는 다섯 개의 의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초인 당회로부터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총회에 이르기까지 각각 회원으로 참여할 수 있는 자격들이 부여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목사인 경우를 보게 되면요, 어, 당회나 구역회나 지방회나 연회는 목사님들은 당연적으로 거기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총회를 보게 되면요, 최상위의 의회인데요, 회원의 자격이 엄격하게 제한이, 제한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동두천 지방에 스물 몇 명의 목사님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목사님들 중에는 한 명 내지 두 명 정도만 대표로 참여할 수 있는 게 총회라는 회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회의라든지 이런 모임에는 어떤 자격이 주어지고 그래서 이런 사람, 이런 이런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제한이 되지만, 그러나 복음은 그렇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남자든지 여자든지 간에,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간에, 공부를 많이 했든지 적든지 간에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주어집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천한 자의 모습으로 오셨고요, 낮은 목수로 이 땅에 오셔서 그리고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셨고, 그래서 누구에든지 주어졌고, 그래서 말씀을 읽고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평범하면서도 놀라운 진리가 복음, 곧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씨앗이 열매를 맺는 것은 깊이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네 가지의 경우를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길가에 떨어진 씨앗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아예 땅속으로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상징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예 듣지를 않는다는 말씀이죠. 거부한다는 말씀입니다. 자세히 알아보거나 살펴보지도 않고 그저 기독교는 나와 상관없다, 기독교는 백해무익하다, 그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러면서 거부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사탄이 들어가서 말씀을 빼앗아가 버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두 번째로는 돌밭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말씀이 들어가기는 했습니다. 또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상징하는가 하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군중, 군중들, 보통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은혜 받는 것처럼 아멘하기도 하고 할렐루야 하고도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는 더더욱 좋아했습니다. 병든 자가 일어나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어나지도 못하는 중풍병자가 일어나니까요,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합니까? 나에게도 저런 은혜가 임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십자가로 끌려가셨을 때 예수님을 좋아했고 사랑했던 것처럼 보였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씨가 들어가기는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깊이 들어가지 못했고요. 환난과 박해의 때가 오니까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시떨기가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돌밭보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긴 들어갔습니다. 말씀을 좀 깊이 이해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말씀을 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과 함께 염려와 유혹도 함께 심어졌고 자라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방해했고요. 그 결과로 열매를 맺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마지막으로 좋은 밭의 경우입니다. 이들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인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인내라는 덕목은요, 좀 특이한, 특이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리스도인들 중에 인내를 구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하나님 저에게 인내의 덕목을 주옵소서 그렇게 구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제가 우리 동천교회 와서 오랫동안 목회하고 수많은 성도들과 면담도 하고 기도 제목도 듣고 그랬는데요. 그 많은 성도들 중에 목사님, 저는 인내를 구합니다. 제가 더 인내하는 성도가 되게 기도해 주세요 라고 저한테 기도 제목을 얘기하는 성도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예를 들어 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났습니다. 근데 남자가 여자를 보는 순간에 마음에 쏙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전문가에 이렇게 물었다고 한번 칩니다. 전문가에게 가서 이 여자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어떻게 하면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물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마 전문가가 그러겠죠. 사랑해야 됩니다. 끝까지 인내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어, 여러분 대답을 해줄 수 있겠지요. 자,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요, 인내 없이, 즉 깊이 없이 결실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말씀을 깊이 심고 깊이 묵상하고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만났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다 들었어요. 따라다니면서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 바리새인은 거절했습니다. 군중들은 처음에는 환호했지만 이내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제자들도 말씀을 깊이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모두가 다 예수님을 버렸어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인데 여러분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본문의 비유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핵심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생애 전체를 요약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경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씨앗이라 말씀하고 계세요. 한 알의 밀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디에 떨어지든지 열매를 맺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좋은 밭을 만나지 못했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은 죽으셔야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 보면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쓴 서신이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서 제자가 되어서 훈련받은 사람, 예수님의 제자 중에 제자가 된 사람입니다. 본래 고기 잡는 어부였습니다. 성격이 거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말씀을 듣고 변화되고 나중에 거룩한 그런 사람이 된 그런 사람인데요. 근데 여러분, 그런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기도 했고요, 혈기를 부리기도 하는 그런 삶을 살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기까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구원을 하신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사람 보거나 사람 따르려고 그러지 마세요. 베드로가 아무리 훌륭해도요, 바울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몰라도요, 여러분 사람 따라가고 사람 의지하고 그러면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시기 바라고 예수님처럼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흉내내시기 바라고요. 그분의 뒤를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풍성한 열매를 날마다 맺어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